우리나라의 지금 고등학생들한테요, 십억 원을 주면 일 년 정도 감옥에 가도 괜찮겠느냐라는 설문에 반 정도가 그렇다라고 답했답니다. 놀랍죠? 이 세대의 물질 지향성이 얼마나 강한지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을 구하는 이 시대의 가치가 어디까지 가 있는지를 우리가 가늠해 볼 수 있는 하나의 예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원리가 오늘 가르쳐 주는데, 그 나라를 구하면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데 얽매이는 것들은 더하여진다 그럽니다. 더하여진다. 무엇이 중요한지를 알고 그것을 붙들고 있으면 다른 것들은 따라온다는 겁니다. 우리가 구하는 것들이 무엇이었습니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그것을 구하는 것이 우리들의 삶인데, 삼십 절에 보면 사실 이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다. 세상 나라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여기서 구한다는 것은 거기에 몰입해서 지나치게 열심으로 찾는 그런 상태를 얘기합니다. 굉장히 거기에 마음이 몰두되어 있는 상태를 얘기하는 거죠. 먹을까 마실까가 필요한 것은 예수님이 아십니다. 그런데 그것을 지나치게 구하는 것은 세상 나라에 속한 사람들이 하는 일이다. 뿐만 아니라 그렇게 될 때 너희는 근심에 빠질 테이니 그리하지 말라라고 권고해 주십니다. 이 세상에는 근심해야 될 이유들이 참 많고요. 근심의 이 모습도 다양합니다. 더욱 분명한 것은 많은 사람들이 근심에 둘러싸여 있다는 겁니다. 어쩌면 이 시대에 가장 필요로 하는 메시지가 근심하지 마라, 염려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류의 말씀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왜 근심이 들어오는지 오늘 본문이 얘기해주고 있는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주제어 넘게 내 인생의 모든 짐을 짊어지고 가려는 데서 생기는 근심이 있는데, 여러분 한번 자신을 잘 돌아보시고 분석해 보시기 바랍니다. 혹 내가 점점 근심이 많아지고 있습니까? 그 근심 중에 상당 부분은 내가 짊어지지 않아도 될 일들을 주제에 넘게 짊어지고 있어서 생기는 것은 아닌지 오늘 본문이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매우 중요한 메시지는 왜 그 근심을 내가 짊어지지 않아야 하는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아버지가 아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알고 계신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이 여러분을 아는 것보다 여러분을 더 잘 알고 계시다고 믿습니까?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이 여러분의 필요를 아는 것보다 더 잘 여러분의 필요를 알고 계시다고 믿으십니까? 이 믿음대로만 이루어지면 우리의 신앙, 우리의 삶은 근심이 뚝 뗍니다. 나에게 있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얼마나 잘 압니까? 미래에 있어야 될 것까지 생각하면서 그것 때문에 근심을 하는 상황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나에게 있어야 할 것, 필요한 것을 하나님이 더 잘 아신다. 우리가 알고 있는 나에게 근심이 들어오는 상황 속에서 이 말씀을 기억하고 실천함으로 근심에 빠지지 않을 수 있다는 가르침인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이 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나님이 우리를 알기 때문에 정확한 시간에 우리 삶에 개입하시며 필요한 것들을 널리 공급해 주신다, 이 말씀이었죠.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꼭 같이 정리해 두자고 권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하나님에 관한 지식 중 제일 중요한 것이 하나님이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신다.